종단은 10월 18일 19일 양일간 서울 총인원 일대에서 진각의 생활화를 주제로 진기 77년 추기 스승강공을 봉행했습니다. 10월 18일 오후 경정총인 예하는 법어를 통해 진각은 즉신성불을 일상생활에서 실지로 실행하는 즉신성불의 생활화를 일컫는다. 진각은 즉신성불을 머리로서 알고 말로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실행하는 삶이다 라고 설했습니다. 이에 앞서 오전 10시 진각문화전승원 1층 무진설법전에서 열린 예참불사에서 교육원장 효명정사는 인사말을 통해
이번 강공의 주제는 진각의 생활화입니다. 이 의미는 실상의 진리인 법신불의 무상삼미를 깨달아 생활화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진각성존 회당 대종사의 열반 60주년을 맞아 진각의 생활화를 통하여 창교 이념인 밀교중흥, 현세정화, 시민의 현연을 이룩하는 방편을 구현하여 이 세상의 평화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원래 우리가 이제 종교 열반 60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종교 정신으로라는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 동안 열심히 이제 달려왔습니다. 또 핵심 키워드로 참회, 화합, 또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열심히 지금 이제 해왔고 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고 우리가 종교 열반 60주년 이 기념 사업도 원만하게 잘 회향이 돼가지고 종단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진기 77년 추기 스승강공은 18일 오전 10시 무진설법전에서 예참불사를 시작하고 대구 선정심인당 주교 효원정사의 집전으로 탑주심인당에서 개회불사를 봉행하였고 이어 진각문화전승원 대강당에서 총인법어, 교육원장 효명정사의 주제강론, 포항 신혜심인당 심원지 전수의 교화체험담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인 19일에는 진각문화전승원 대강당에서 경주 선혜심인당 주교 덕정정사의 교법강론과 불교환경연대 한주영 사무처장의 지구가열화와 탄소중립 특강이 있었습니다. 이어 종정보고를 끝으로 회향했습니다.